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참 고생 많으셨죠? 마음먹은 대로 일이 풀리지 않아서 혹은 자꾸만 가라앉는 기분 때문에 나는 왜 이럴까 하며 스스로를 다독이고 계시진 않았나요? 저도 정말 그랬던 적이 많아요. 의욕은 앞서는데 몸은 청은망은이고 머릿속엔 부정적인 생각만 가득해서 끌어당김이고 뭐고 다 포기하고 싶던 그런 밤들이요. 그런데 여러분, 제가 공부하고 직접 경험하며 깨달은 게 하나 있어요. 우리 인생이 정체되어 있는 건 우리가 부족해서가 아니라 우리 뇌와 몸이 반응하는 아주 짧은 시간을 다룰 줄 몰랐기 때문이에요. 오늘은 여러분의 무너진 실행력과 진동수를 단 칠 분 만에, 아니 단 몇 초 만에 살려낼 수 있는 세 가지 마법 같은 법칙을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이건 거창한 노력이 필요 없어요. 딱 세 가지 숫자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바로 오 초, 십육 초, 그리고 구십 초의 법칙입니다. 오늘 이 내용을 듣고 나시면 여러분의 일상은 숙제가 아니라 즐거운 축제처럼 변하기 시작할 거예요. 첫 번째는 여러분의 얼어붙은 몸을 즉각적으로 움직이게 만드는 오 초의 법칙입니다. 여러분, 혹시 무언가 해야겠다고 결심했는데 오 분도 안 되어서 아, 내일부터 할까? 지금은 좀 피곤한데 같은 생각들이 꼬리에 꼬리를 문 적 있으시죠? 우리 뇌는요, 아주 영리해서 우리가 변화하려고 하면 위험해, 지금 이대로가 안전해 라며 순식간에 수만 가지 핑계를 만들어냅니다. 이때 뇌가 우리를 속일 틈을 주지 않는 방법이 있어요. 바로 무언가 해야겠다는 직감이 드는 순간 로켓 발사 카운트다운을 하는 겁니다. 오, 삼, 이, 일, 발사 하고 그냥 몸을 던지는 거예요. 왜 일부터 오가 아니라 거꾸로 세냐고요? 일, 달, 삼 하고 세면 우리 뇌는 그 뒤에 육, 칠을 기다리며 계속 망설입니다. 하지만 오부터 거꾸로 세면 영이라는 종착지에 닿는 순간 뇌의 회로가 일시적으로 멈추고 새로운 행동을 할 수 있는 틈이 생겨요. 아침에 눈을 떴을 때, 운동하러 가야 할 때, 혹은 미뤄둔 전화를 해야 할 때 뇌가 핑계를 대기 전에 오, 삼, 이를 외쳐보세요. 이 오 초가 여러분의 무기력을 깨뜨리는 가장 강력한 방아쇠가 되어줄 겁니다. 두 번째는 여러분이 원하는 현실을 우주에 강력하게 주문하는 십육 초의 법칙입니다. 우리가 앞서 진동에 대해 이야기했었죠? 우리가 원하는 것을 끌어당기려면 내가 이미 그것을 이룬 사람과 같은 진동수를 내보내야 합니다. 그런데 많은 분이 나는 부자다 라고 한번 외치고는 곧바로 하, 근데 돈 없는데 어떡하지? 라며 결핍의 진동으로 돌아가 버려요. 과학적인 연구에 따르면 하나의 생각이 우리 에너지장에 고정되어 현실을 바꾸는 힘을 갖기 시작하는 최소한의 시간이 바로 십육 초라고 합니다. 십육 초 동안만 그 생각에 온전히 머무르면 그 진동이 주변에 비슷한 에너지를 끌어당기기 시작한다는 거죠. 딱 십육 초만 버텨보세요. 여러분이 꿈꾸던 그 모습, 사랑하는 사람과 행복하게 웃는 장면, 혹은 모든 문제가 해결되어 평온하게 숨쉬는 내 모습을 머릿속에 그리세요. 그리고 그 기분 속에 십육 초만 푹 잠겨보세요. 하루에 단 몇 번이라도 좋습니다. 이 십육 초의 정렬이 반복되면 여러분의 무의식은 아, 이게 진짜 나의 현실이구나 라고 믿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우주는 배송지를 정확히 파악하고 여러분이 주문한 행복을 보내주기 시작할 거예요. 마지막으로 여러분의 평온함을 지켜주는 구십 초의 법칙입니다. 끌어당김을 잘하다가도 누군가 나에게 무례한 말을 하거나 갑자기 안 좋은 일이 생기면 순식간에 화가 나거나 우울해지죠. 그러면 우리는 아, 내 진동수가 다 깨졌어. 난 역시 안 돼 라며 자책하곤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우리가 느끼는 분노, 슬픔, 불안 같은 감정이 우리 몸속에서 화학적 반응을 일으키고 완전히 사라지는 데 걸리는 시간은 딱 구십 초뿐입니다. 누군가 나를 화나게 했을 때 분출된 스트레스 호르몬은 구십 초가 지나면 자연스럽게 혈류에서 사라져요. 그런데 왜 우리는 하루 종일 화가 날까요? 건 우리가 우리가 구십 초가 지난 뒤에도 그 사건을 머릿속으로 계속 되새김질하며 새로운 화를 만들어내기 때문입니다. 이제 감정의 파도가 밀려올 때 이렇게 생각하세요. 지금 내 몸에 구십 초짜리 화학 반응이 일어났구나. 조금만 기다려주자. 마치 말티즈가 짖는 걸 가만히 기다려주는 훈련사처럼 구십 초 동안만 심호흡하며 그 감정을 지켜봐 주세요. 그 구십 초만 잘 넘기면 여러분은 다시 평온한 진동수의 상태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감정에 휘둘리는 노예가 아니라 감정의 파도를 타는 주인이라는 걸 잊지 마세요. 정리해 볼까요? 망설임이 찾아올 땐 오 초의 카운트다운으로 몸을 움직이고, 원하는 미래를 상상할 땐 십육 초 동안 그 기분에 머무르며 진동을 맞추고, 부정적인 감정이 올 땐 구십 초만 가만히 지켜보며 나를 지켜주는 겁니다. 어때요? 생각보다 인생을 바꾸는 법이 짧고 간단하지 않나요? 지금 당장 눈앞에 결과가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너무 조급해하지 마세요. 여러분이 이 세 가지 법칙을 실천하는 그 순간 이미 우주의 창고에서는 여러분의 선물이 출고되었습니다. 다만 가장 적절한 타이밍에 여러분에게 가장 좋은 방식으로 도착하기 위해 오고 있는 중일 뿐이에요. 오늘 밤 자기 전에 미래인에게 감사 한 줄 써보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때 포기하지 않고 오 초만 용기 내줘서 고마워 라고요. 이 영상을 끝까지 보고 계신 여러분은 이미 변화할 준비가 완벽히 된 분들입니다. 자신을 믿으세요. 여러분의 인생은 오늘부터 숙제가 아닌 축제가 될 겁니다. 저는 여러분의 그 찬란한 축제를 언제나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마음에 닿으셨다면 소중한 분들께도 이 에너지를 나눠주세요. 여러분이 내보낸 선한 진동은 반드시 더 큰 행운이 되어 여러분께 돌아올 겁니다. 고맙습니다. 축복합니다.